네, 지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 어, 전기차를 타고 지금 동부간선도로를 이용해서 지금 퇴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도로 정체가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 도로인데, 음, 지금 보시다시피 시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 뭐 이십에서 삼십 사이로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고 있어요. 어, 당연히 이렇게 도로 정체가 심하면 뭐 아무래도 운전하는 운전자 입장에서는 좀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는데, 어, 조금이라도 이제 운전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어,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이용해서 운행을 하면 좀 더 편하게 운행을 할 수 있어요. 어, 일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차간 거리라든가 그 다음에 뭐, 어, 완전 정차, 그 다음에 재출발 이런 것까지 다 제한, 어, 내가 설정해 놓은 속도 범위 안에서 자동으로 제어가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합니다. 네, 지금 현재 이 도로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 도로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팔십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정차 직전, 그러니까 지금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시속 십오 킬로미터까지 감속이 됐다가 또 지금 앞차가 가까워지죠. 그러니까 감속이 일어나고 또 앞차가 멀어지면 또 이제 스스로 가속을 해요. 저는 이제 악셀이나 브레이크를 전혀 조작할 필요가 없고요. 아, 그런데 요즘에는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된 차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 메이커에서 나오는 신차들은 대부분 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새롭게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 제네시스 모델들, 특히 지금 타고 있는 지브이칠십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정체된 도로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이용해서 운행을 할 때 뭐 가속도 일어나고 감속도 일어나고 이럴 때
약 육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좀 자연스럽게 가감속이 일어나야 운전하는 사람이 좀 편하게 탈 수가 있잖아요.
약 육백 미터 앞 팔십.
근데, 어, 저 가속할 때나 감속할 때 좀 이런, 어, 운-, 이 속도감의 변화가 심하게 되면, 또 아니면은 좀 더 급격하게 작동하게 되면 동승자라든가 운전자 모두 다 되게 불편할 수밖에 없거든요. 좀 울컥거린다든가 갑자기 확 제동이 된다든가 뭐 갑자기 급격하게 가속이 된다든가, 아니면 반대로 너무 느리게 천천히 감속돼서 좀 불안감을 느끼게 된다든가, 또 너무 천천히 가속이 돼서 앞차가 쭉 멀어지기 때문에 또 뒷차나 이런 교통 흐름에 좀 민폐가 되거나 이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전동화 모델은 굉장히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것처럼, 어, 자연스럽게 가감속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앞차가 가속하는 정도에 따라서 따라가는 느낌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 다음에 뭐 감속이 일어날 때 감속하는 느낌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적당하게 감속이 일어나거든요. 지금 앞차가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지금 감속되는 느낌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어, 마치 제가 직접 운전하는 것 같은 느낌, 어, 좀 편안하게 이렇게 타고 갈 수가 있고요. 그런데 또 이, 이 차를 운행하는 사람마다 또 취향이 다르잖아요. 조금 더 빠르게 반응하길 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느리게 반응하길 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유 있게. 그다음에 가속의 정도도 좀 더 강하게 가속하기를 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설정에 들어가면 이 Adaptive Cruise Control에 작동되는 이 패턴들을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메뉴에 들어가시면 설정에서 차량을 선택하신 다음에 운전자 보조를 선택하시고요. 여기 주행 편의라고 있는데 주행 편의를 고르시게 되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라는 메뉴가 제일 위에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운전 스타일 연동이라고 지금 체크가 돼 있죠. 요거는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스타일에 맞게 그런 패턴으로 가감속을 조절해 주는 거고요. 자, 이거를 어, 켜놓고 운전을 하시게 되면 내가 평소에 운전하는 습관을 인식하고 있다가 저장해 놓고 있다가 학습을 해서 크루즈 컨트롤도 거기에 맞게 비슷한 패턴으로 반응하거나 작동하게 돼요. 근데 이제 내가 수동으로 임의로 내가 직접 운전하는 거랑 다르게 내가 원하는 정도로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체크를 끄시고요. 자, 끄고 밑에 보시면 차간 거리, 그 다음에 가속의 강도, 또 그 밑에 반응 속도, 이렇게 세 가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두 다섯 단계까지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제 반응 속도 제일 빠르게 다섯 단계, 제일 느리게 일 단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디폴트 값은 삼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가속의 강도도 기본 디폴트 값은 삼인데요. 제일 강하게 가속하고 싶으면 오 단계, 제일 약하게 하고 싶으면 일 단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다 제일 강하게 해볼게요. 가속의 강도 제일 강하게, 반응 속도도 제일 강하게. 차간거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설정할 필요 없이 이 스티어링 휠에 차간거리를 설정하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여기서 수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제일 가깝게 해놓고 설정을 해놓는데, 어, 일단 지금 가속 강도라든가 반응 속도를 제일 민감하게 해놨어요. 제일 민감하게 해놓고 제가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 한번 느껴볼게요. 지금 앞차가 지금 평탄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저걸 바꾼 게 지금 바로 체감이 되지는 않고요. 이제 앞차가 제동을 할 때 과연 어떻게 감속을 하는지 한번 감속되는 정도도 보고, 그다음에 감속했다가 재가속할 때 가속이 얼마나 어, 빠른 반응으로 강하게 일어나는지 그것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지금 앞차가 어, 감속을 시작하면, 원래 제가 운전 스타일 연동으로 했을 때는 서서히 감속을 하면서 앞차랑 거리가 점점점 가까워지면서 이렇게 감속이 됐는데, 이 반응 속도를 제일 빠르게 해놓으니까 앞차가 감속을 시작해서 가까워지는 듯 할 때부터 벌써 빠르게 감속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동이 빨리 일어나다 보니까 앞차 간의 거리가 쉽게 가까워지지가 않고 빨리 속도가 줄어버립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은 속도가 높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제동을 너무 강하게 해서 앞으로 확 쏠린다 이런 느낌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차가 속도를 줄였다가 서서히 가속을 해서 멀어지는데 쫓아가는 느낌도 좀 재빠르게 쫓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속 강도도 지금 제일 강하게 해놨는데 뭐 지금 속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뭐 급격한 가속 이런 건 느껴지지 않은데, 대신에 앞차의 거리가 아까보다는 멀어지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좀 빨리빨리 쫓아가는 거죠. 어, 그러면서도 불쾌하지가 않습니다. 뭐 이렇게 급격하게 급가속을 한다든가 아니면 급가속했다가 바로 다시 급제동을 한다든가 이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그냥 편합니다. 그러니까 뭐 가장 강하게 한다고 해서 막 약간 난폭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막 민첩하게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기민하게 간다, 또 기민하게 감속하고 기민하게 반응한다, 이런, 이런 정도 느낌이지 막 어, 되게 빠르다, 어, 좀, 조금 이렇게 민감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설정을 전부 다 제일 느리게 해볼게요. 자, 여기 가셔서 지금 반응 속도가 제일 빠르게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일 단계로 바꾸고요. 가속 정도도 제일 느리게 일 단계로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평탄하게 속도를 유지하면서 가니까 별 차이는 모르겠고요. 이제 가다 보면 이제 뭐 감속을 하거나 가속을 하는 상황이 되겠죠. 네, 지금 앞차가 속도를 줄였다 지금 가속을 하고 있는데, 어, 아까 전에 그 가속 강도하고 반응을 가장 빠르게 해놨을 때랑 비교하면 차가 좀 많이 멀어집니다. 물론 이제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앞차의 거리가 멀어지니까 따라가려고 서서히 가속을 하고 있는데, 가속하는 정도가 이제 조금 더 둔해지다 보니까 차가 좀 쭉 멀어지는 느낌이 아까보다 좀 많아요. 그러니까 차가 멀어지죠. 멀어지니까 쫓아가다 보면 또 앞차가 감속을 하잖아요. 감속을 하면 또 이게 반응이 느리니까 서서히 반응해서 서서히 감속하다 보니까 앞차 간의 거리가 아까보다는 좀 빨리 좁혀지고요. 네, 지금도 좀 아까보다는 좁혀지는 느낌이 좀 더 가깝게까지 가면서 감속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앞차가 다시 가속을 했는데 쭉 멀어지죠. 아까는 이렇게 멀어지지 않았거든요. 조금 간다 싶으면 바로 따라 붙었는데 지금은 좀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앞차가 조금만 감속을 하면 좀 바로바로 이렇게 좀 감속을 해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좀 가까워지는 느낌이에요. 네, 그런 정도 차이가 있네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뚜렷하게 차이가 나고 뭐 느긋하고 좀 이렇게 민감하고 이런 정도의 차이는 아니고요. 조금 더 기민하고 조금 더 여유롭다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일 단계하고 오 단계의 비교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이 단계에서 삼 단계 이렇게 한 단씩 올리고 내릴 때는 크게 차이를 못 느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작은 차이예요. 예, 크루즈 컨트롤의 이런 가속 정도라든가 이런 반응 속도를 설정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유용한 것 같고요. 어, 어떤 차는 또 크루즈 컨트롤 사용해 보면 좀 굉장히 지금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한 상태에서 하니까 차선을 변경하면서 앞차가 가까워지니까 뒤늦게 감속을 해가지고 바싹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좀 불안불안하네요. 지금 제가 브레이크를 밟지는 않았는데 알아서 감속을 하긴 했거든요. 네, 지금도 어우, 너무 가까이 붙어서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조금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 저는 오히려 반응 속도나 이 가속 정도를 좀 빠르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높게 이렇게 좀 사람마다 선호하는 스-, 느낌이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철-, 설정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어떤 차들은 탔을 때 너무 둔해서 답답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고, 어떤 차들은 또 너무 너무 민감해 가지고 좀 불편하다, 좀 울컥거리고 뭐 앞으로 확 쏠리고 막 이런 게 좀 있는데, 이건 내가 원하는, 설-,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이용해서 탈 때 좀 느긋하고 편안하면서 좀 안전하게 타고 싶으시면, 제가 이렇게 조정해 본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이 운전 스타일 연동을 아예 눌러놓고 타시거나, 아니면은 수동으로 하고 싶으시면 요 설정에서 반응 속도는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속 강도는 뭐 삼 단계나 이 단계 정도, 뭐 제일 약하게 일 단계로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가속 강도는 좀 약하게 하고 반응 속도는 가장 빠르게 하는 게 가장 여유롭게 크루즈 컨트롤 주행을 할 수 있는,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세팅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낌, 느껴지네요. 어, 지금도 앞차가 서 있는데 제가 반응 속도를 제일 빠르게 해놨잖아요. 멀찌감치부터 미리부터 감속을 해서 빨리 반응을 해서 차 앞에 다가올 때는 속도가 많이 줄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심리적으로 편해요.